눌러줄 거지? <laughs> 구독 눌러! 자, 하시는 일은 뭔가요? 어? 저네요.
네.
예.
데저트 이글의 유튜브를 편집하고 있습니다.
네, 데저트이글 편집, 데저트 이글은 어떤 사람 같나요?
아.
이 영상 제목은 미녀 유튜브 편집자들. 아, 들 맞지? 들 맞지?
네, 드, 드리죠.
예.
음, 음, 유튜브가 요즘은 클린한 방송 덕분에
저기요, 남자친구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말을 안 해. 없어요? 이, 여기, 여기 분, 이분 어때요?
없습니다.
이분 여자친구 없어요? 어?
결혼하신 분 아닙니까?
아, 결혼 안 했어. 님이랑 열여섯 살 차이밖에 안 나요. 열여섯이면 극복 가능하죠. 네.
전 준호 매직을 원치 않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아, 이름도, 아, 이 얼굴. 아, 님은, 님은 많이 알려졌잖아요, 얼굴.
네? 저, 저 괜찮습니다.
예.
네. <laughs>
예, 이분 이름은 신태일 씨고요. 예. <laughs> 비슷해요, 그거랑 이름이. 예. 와, 신기하다. 김효근 담당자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영상 편집하는 것보다 저는 이제 그 방 정리랑 <laughs> 청소랑. 효근이가 밥은 사줍니까?
밥은 잘 사주십니다.
밥은 잘 사줘요? 확실해요? 내가 이따가 둘이 뭐 입을 맞춘 거 아니죠?
네, 확실합니다.
시리에 빠진 효근? 지금 어떤 영상인가 이거는?
지금 삼십만 원 쐈습니다.
옆에 이거, 아, 이거 뚜, 뿌꾸 아니야, 뿌꾸.
네, 이분한테 삼십만 원을 보냈습니다, 지금.
아, 삼십만 원이요?
네 개에서 졌어서.
괜찮아, 효근이 돈 많아. 돈 많아, 괜찮아.
언니 절대 시켜야지 내가.
화이팅!
그치?
그렇죠.
갈 거면 내려가자.
우리 이 여기에 중원의 지배자시죠. 예, 유일하게 어, 이제 북쪽을 바라보시고 책상 배치가 돼 있는, 예, 팀장님.
네.
네. 어, 어쩌다가 이 업계에 입문하셨습니까? 예, 원래는 엑스티엠 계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가제트 만드시다가 가제트 로봇 부러뜨리시고,
네. 가제트 팔이 너무 길었나 봐요.
예. 어, 어, 어떻게 저 뭐 하세요 지금? 지금 미, 지금 공개되면 안 되는 영상 삭 지금 막 쓰레기통 분류하고 계시죠? 죄송합니다. 맨날 쓰레기만 찍어 와가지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레고 인수인계 하는 겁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여기 편집팀, 아, 다섯 명을 지, 지도, 지도하시는 중대장님이시고요.
공대장님.
공대장이죠, 공대장. 네.
아, 저랑 또 밥도 같이 많이 먹었는데 님들 저랑 먹방해요 나중에.
네, 좋아요.
예.
네, 저 좋아요.
먹방. 뭐, 뭐 먹고 싶어요? 이렇게 많이 고생해 주시는데.
비싼 거요.
비싸, 아, 비싼 거. 아, 맛이 없어도 비싸면 된다고?
네.
아니요, 마, 맛이 있는데 비싸.
맛, 맛있고 비싼 거?
맛있고 비싼 거.
맛있고 비싼 거.
어따 된장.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야, 이게 영상 편집 이, 이쪽 전공으로 학교를 나오신 건가요?
네, 고등학교.
아, 그래서 이제 예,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제 아이디도 대젖인데 전문가. 네. 이, 이 만드는 거면 되게 신기해. 뭐 하시다가 또 이제 올해 꼭 상호나 이제 롤 쪽 이제 담당하시는데 만들어 보고 싶으신 거. 이게 크리에이터들이 이런 소스 좀 찍어왔으면 좋겠다. 예. 음.
음, 좀 엄청 잘하는 거 많이 모아가지고 매드, 네, 엄청난 매드 무비 하나 만들고 싶어요.
예, 슈퍼 플레이. 아, 예, 도파랑 상호는 또 훌륭한 플레이어들이니까 올해 또 많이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바깥으로 게임 바깥의 엔터테이너 쪽으로는 어떤 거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네.
바깥쪽이요? 음, 코스프레.
코스프레, 롤 코스프레.
<laughs> 롤 코스프레.
상호가 이제 옷을 다 벗고 판테온을 한번 했으면 전 좋겠습니다. 네, 판테온. 트페도 좀 어울리고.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형은 아예 그냥 준비를 하고 있네요. 낮은 포복하고 있는 낮은 포복.
아니에요.
남친한테 카톡하고 있었죠.
아니에요.
뭐야 이거 빨리.
남친 없어요.
남친 없어요?
네.
진짜요?
없어요.
이렇게 이쁜데?
음.
알았어 알았어. 얼굴을 안 찍을게. 알겠지? 얼굴 안 찍을게. 자, 꼿꼿이 저, 허리, 허리를 펴보세요. 꼿꼿이 꼿꼿이.
뽀뽀지?
네, 꼿꼿이. 뭐 하고 있었어요?
뽀뽀지?
총 잘 쏴요?
네?
총 잘 쏴요?
네.
서든 서든 저기 계급 뭐예요?
별 두 개.
별 두 개예요?
네.
소장?
네.
와, 군대는 어디로 갔다 왔어요?
저 오십육 사단.
오십육 사단?
네.
수도방위 사령부?
네. 어떻게 하셨어요?
어? 면제라고 들었는데 아니에요?
네.
아, 되게 보람차다. 엄청 보람찬, 보람찬 군대 갔다 오셨네요.
네.
<laughs> 랜딩, 랜딩이랑 같이 일하면서.
아, <laughs> 왜 찍는 거야?
아, 여기 모니터만 나와요, 모니터만.
네.
통수만 나와, 통수.
네.
살면서 통수 몇 번 맞아봤어? 어? 몇 번 맞아봤어? <laughs> 아, 가장 또 위축되게 제 자신을 공개하지 않는. 하지만 여기 거울이 있네요, 거울이. 뭐 그 좀 목소리가 독특한데, 뭐 이 막 그 성대모사 같은 거 되는 거 있어요?
네. 없어요.
없어요?
네.
<clears throat> 할 줄 아는 게 뭐예요? 이거야?
네?
이거야?
네.
이거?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그 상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침이래.